어, 이제 주니어 선수들 얘기가 나온 김에 이거 되게 여쭤보고 싶었던 건데, 이제 많은 부모님들이 이제 자녀들을 골프 선수로 이제 키워볼 생각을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. 또 주니어 레슨을 하고 있다 보면 또 그런 문의도 좀 있으실 거고, 그럴 때마다 부모님들한테 좀 현실적으로 좀 추천을 하는 편이신지 아니면 추천을 안 하는 편이신지.
아, 시켜라 시키지 마라.
네네. 이제 시작할 건데 우리 애가 뭐 나이 이런 거 상관없이 어, 우리 애가 너무 하고 싶어하고 나도 우리 애를 골프 선수 한번 키워보고 싶다 라고 이렇게 물어보면 어떻게 대답을 좀 하시는 편이에요?
아, 어, 그렇게 많이 물어본 사람은 <laughs> 적긴 한데 만약에 애가 하고 싶다면 저는 적극 추천을 해요.
네.
애가 하고 싶다면.
어,
근데 단 조건이 있어요. 저는 여기 학부모님들 오시면 상담할 때 저 같은 사람 처음 봤다고 하는데, 예, 단 한 가지의 조건은 서포터를 하시지 참견하지 말라고 해요.
<laughs> 어, 어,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근데 그거는
왜냐면 어쨌든 자기가 가르칠 거, 본인이 뭐 가르칠 거 아니면 본인이 가르칠 거면 참견해야죠. 근데 어떤 코치한테 맡겼을 때는 그 사람을 그냥 그 응원하고 지지해주고 그 친구가 좀 편하게 할 수 있게 그냥 서포트를 해주시는 게 맞는 거지, 이래라 저래라 이랬으면 좋겠다 저랬으면 좋겠다는 그건 본인이 가르쳐야 된다고 저는 얘기를 하거든요.
어, 너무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.
네. 네, 주니어를 시키는 건 좋은데 못하고 잘하고에 너무 구박과 칭찬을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응원 많이 해줘라고만 저는 얘기를 해요.
음, 응원만. 그러면 저희 박프로가 만약에 자녀가 생겨서 <laughs> 프로님한테 맡기고 싶다라고 하면 어떻게 맡아주실 건가요?
네. 전 안 맡아요.
<laughs> 왜? 왜요, 왜요?
이거는 성격이에요.
네.
성격이어서 솔직히 공과 사는 구분이 돼야 되는데 내가 그게 잘 안 돼요.
네.
그러니까 좀 친한 사람이 나한테 돈을 주고 맡기면 금전적으로 좀 부담이 많이 돼요.
아, 네.
나는. 그런 이유 때문에 싫어요, 솔직히. 네.
아, 또 너무 또 친한 관계에서는 좀 그러기 싫다.
네, 좀 그게, 예, 어쨌든 그거는 좀 공과 사 구분이 돼야 되는데 그게 좀 저는 어려운 것 같아요.
네. 어, 그럼 결론은 박프로의 자녀는 맡아주지 않을 거다.
예, 그거는 네, 엄마도 투어 프로님이시고 우승도 하시고 하셨는데 아빠는 뭐 못해도 아빠는 못하긴 하지만 아무튼 이런 <laughs> 이론적 이론적으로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네?
<laughs> 뭐 아까부터 몸이 많이 굳어 있더라고요.
몸이 굳어있는 게 아니고 그냥 못하는 것 같은데 <laughs> 그냥 못하는 친구 같은데.
아, 아, 자녀가 아빠한테는 배우면 안 되겠네요.
아, 엄마한테 해야죠. 네.
<laughs> 엄마한테 이제 배우는 걸로.
근데 성격으로 봐서는 아빠한테 해도 되는데 저는 엄마의 성격을 아직 모르니까. 왜냐면 하다 보면 이제 화를 낼 수 있는데 보통 그렇게 되면 안 되니까. 근데 기술이 딸려가지고.
<laughs> 애는 참 잘 볼 것 같은데.
<laughs>
<laughs> 애는 참 잘 볼 것 같은데. 레슨할 때 가장 중점으로 보는 포인트가 어떤 걸 많이 보세요? 제일 중점으로 내가 이것만큼은 포기 못한다.
어...
딴 건 포기해도.
이건 포기 못한다?
예, 뭐,
싱크. 저는 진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싱크. 그게 타이밍인 거잖아요.
네.
그거 하나. 당연히 몸으로 많이 쓰고 힘을 많이 써야 되지만 만약에 그 선수가 진짜 몸이 안 써지고 그만큼의 퍼포먼스가 안 나오면 싱크가 잘 맞으면 그만큼 더 효율적으로 칠 수 있으니까.
네. 네. 어, 이거 되게 궁금했거든요. 다른 프로님들 뭐 압이 발에 발이 제일 중요하다, 뭐 발에 압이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, 뭐 골반이 중요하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, 싱크, 어 싱크 되게 좋은 얘기인 것 같아요.
네. 저도 암 얘기 많이 해요. 그러니까 지면 반력 얘기는 안 하는데 일단 발의 압이 좋아야 힘을 쓸 수 있고 싱크 맞추기가 쉽긴 해요.
네네. 네네. 발의 앞.
근데 그거를 못 쓰더라도, 네, 만약에 싱크가 맞으면 비거리는 조금 덜 나가더라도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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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음. 어느 정도 공은 이쁘게 칠 수 있다. 그럼 프로님 또 장타로 되게 유명하셨잖아요. 장타를 내는 포인트는 그러면 프로님은 어떻게 좀 잡으시는 편이에요? 내가 이 홀을 좀 세게 쳐야겠다라고 생각을 할 때나 아니면 연습할 때 오케이 나 오늘 좀 파워 훈련 좀 해보자 할 때 어느 쪽을 좀 포인트로 잡아서?
그치, 이거는 아니요, 많지 않아요.
너무 많아요? 네.
저만 돼요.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.
아, 나의 기준.
네, 저는 그냥 클럽만 빨리 휘두르면 빨라져요. 그러니까 손으로.
<laughs> 어, 너무 천재적인 답변 아니에요, 그거?
아니 근데 그거는 저는 골반 스피드가 진짜 빠르거든요. 그래서 골반을 안 쓰고 손이 빨리 와야, 이것도 싱크랑 맞-, 똑같은 거예요.
아, 오히려 싱크가 맞아 들어가니까.
네, 네, 맞아요. 그러니까 세게 치면 얘는 자동적으로 빨라지는데 얘가 안 와서 그만큼의 효율이 안 나는 거라서 그냥 이 팔 클럽이랑 팔 스피드를 빨리 하면 올라가요.
아. 어. 아. 싱크가 맞아가면서 오히려 더 멀리 간다.
네, 올라가요. 네, 네.
오,
왜냐면 그거는 저는 이제 골반 스피드 빠르니까.
따라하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프로님 팔 빨리 하라고 했다고 연장에서 팔만 빨리 하시면 안 돼요.
네, 네, 맞아요, 맞아요. 네, 절대 그러면 안 돼요.
<laughs> 케이스가 다른 것 뿐입니다.
네.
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이에요. 만약에 골프 선수가 아니었다면 좀 나는 지금 어떤 인생을 살고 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었을 것 같으세요?
솔직히 어, 아무리 생각해봐도 없어요.
아, 골프 말고는요?
예, 예. 저는 다시 태어나도 골프 쳐요, 진짜로.
어.
왜냐면 다시 태어나면 내가 잘못했던 걸 다시 바로 잡아서 피지에이 투어 가 있을 것 같아요.
네. 음. 골프가 너무 이제 좋고 재밌어서 그런 거예요? 아니면 나의 특기였기 때문이에요?
좋고 재밌어서. 저는 항상 잘 칠 거라는 선수라고 생각을 했었어요, 항상.
네.
네, 저는 당연히 피지에이 투어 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했는데, 뭐 물론 부상도 있었지만 제가 해외에서 좀 안 한 것도 있고 해가지고 그런 게 너무 후회되기도 하고, 오히려 저는 나이 먹고 골프가 좋아졌거든요.
네. 어.
어릴 때는 진짜 재미없었고 치기도 싫었고, 투어 한 삼, 사, 삼 년 차 이럴 때 우승하기 딱 전에 재밌었어요.
네.
그전에는 투어를 쳐도 그냥 아 이거 왜 하지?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많았는데, 그냥 그런 생각들이 좀 후회스러워가지고.
그러면 이거는 제가 사실 질문이 없었던 건데 갑자기 떠오른 건데, 지금 이제 뭐 주니어 선수들이나 이제 좀 투어를 좀 올라가려고 하는 선수들한테 투어 생활이나 이런 거에 조언을 할 만한 게 좀 있으실지.
오, 이 얘기하면은 네, 좀 너무 말이 길어지긴 하는데, 어, 조언은 모르겠고요.
네, 좀 간단하게. 네.
목표를 좀 크게 잡아라. 저는 투어를 십오 년을 치고 우승을 하나 했는데 솔직히 나는 거기에 대해서 자부심이 일도 없어요. 우승한 거에 대해서도 솔직히 전 창피해요.
오.
그게 목표를 크게 잡아서가 아니고 일 승은 뭔가 운으로 한 것 같잖아요. 그냥 어부지리로. 내가 만약에 한 뭐 칠, 팔 승 정도 했으면 괜찮을 것 같았는데, 그래서 이 얘기를 꺼낸 이유가 가끔 이제 주니어 선수나 뭐 프로 지망생 애들이 나를 보고 아, 프로님 되게 멋있어요 이렇게 하면서 제가 대로 질문을 해요. 왜 어디가? 이러면은 투어도 오래 뛰시고 되게 이렇게 하셨잖아요 이러면 그게 왜 멋있는 건지 이해가 안 됐어요. 목표가 엄-, 그만큼 낮은 거죠. 투어만 쳤으면 좋겠다라는 목표가 되게 많아요, 선수들이.
그럴 거면 굳이 이런 돈 투자해서 왜 하지라고 저는 얘기를 해주거든요.
아.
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주니어에서 올라온 친구들이 자기 목표를 당연히 허황된 목표는 안 되겠지만 어느 정도 크게 잡고 거기에 목표에 도달할 수 있게 자기가 노력을 하는 게 제일 전 중요하다 생각해요.
어, 근데 너무 좋은 얘기라고 제가 느꼈던 거는 뭐 목표를 크게 잡으라 누구나 할 수 있는 얘기잖아요. 근데 되게 이렇게 디테일하게 설명해 주시니까 어떤 느낌이 좀 확실히 좀 실마리가 좀 잡히는 그런 느낌이에요.
그쵸, 그쵸. 그러니까 뭐 일반인도 그렇잖아요. 뭔가 계획표를 세우고 거기까지 도달하기 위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뭔가를 다 만들어가고 계속 꾸준히 하잖아요.
네.
그러면 운동선수도 골프 선수도 똑같거든요. 뭐 피지에이 투어 우승이야 하면은 자기가 거기에 걸맞는 노력을 하고 연습량을 늘리고 차후차후 가다 보면 거기까지 도달, 도달할 수 있는데, 그냥 뭐 나이가 이제 스무 살이 됐다고 아, 아직도 프로도 안 되고 나는 진짜 투어만 쳤으면 좋겠다 하는 거는 너무 하찮은 꿈인 것 같아. 솔직히 내가 내 입장에서 생각하면 자기도 더 노력해서 우승도 하고 피지에이 투어도 갈 수 있어. 뭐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거니까 진짜로 몸 관리만 잘하면 골프는 사십 대도 피지에이 투어 칠 수 있거든요.
네.
그렇게 목표를 좀 크게 잡았으면 좋겠어요.
저희 박프로 우상이신 거 알고 계세요? <laughs> 박프로가 항상 항상 이제 준업이 형, 준업이 형. 사실 저는 오기 전부터 되게 내적 친밀감이 있었어요. <laughs> 하도 많이, 하도 많이, 어, 나도 모르게 형이라고 부를 뻔했잖아.
<laughs> 아니 근데 근데
<laughs> 너무 많이 들어서 영상도 너무 많이 보여주고.
아니 그거 그거는 보여주기식인 것 같은데 나한테는 전혀 안 그러는데.
<laughs> 아 진짜로 특히나 이제 알코올이 조금 들어가면 갑자기 이제 티비 유튜브에 손준호 프로 이렇게 하고 이제 유튜브에 뜨잖아요. 그러면 이 형 스윙 보라면서 내 우상이라면서 <laughs> 진짜 그런 거 엄청 많아요.
아 진짜 그런다고? 아 진짜로? 아 근데 그 부분은 건우가 옛날부터 얘기했는데 백 매면서 좀 많이 좋아졌다고
그래가지고 <laughs> 네.
맞아.
칠 때 보면서 좀 많이 배웠다고 해가지고 그런 것 같아. 근데 그때 당시에도 똑같아요. 제가 방금 인터뷰한 것처럼 별것도 아닌데 자꾸 우상이라고 하니까 <laughs> 나는 별것도 아닌데.
네. 너무 대단하다고.
그때 건우 할 때 잘 그때 했었나?
어떤 거요?
내가 시합 잘했었나 너 할 때?
저 스카이, 아 스카이 칠십이.
아 그때 아 맞다 사 등인가 하고 그때 맞아.
사 등 한번 예.
그때도 일, 이 라운드 거의 예선 겨우 통과했거든요. 근데 내가
맞아. 그 더 걸려가지고.
어.
아니 나는 잘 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하지? 이러고 해서 사 등인가로 끝났어. 맞아. 어. 그때도 되게 잘 쳐야 되는데 왜 스코어가 있다지 막 이러면서 되게 아 맞아.
<laughs> 그러면 그 백 메고 오실 때 혹시 프로님 좀 예민한 편이세요?
네.
<laughs> 얘기해 주세요. 아니, <laughs> 아, 예민하지 않고?
아, 예민하진 않았어요. 네. 그- 그렇게 예민하진.
아 근데 나는 예민한 편인 것 같은데 안 예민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- 했던 것 같아.
맞아, 그런 그런 거
예.
아.
그러니까 뭔가 건우한테는 나 짜증 많이 안 내지 않았어?
안 했어요.
어. 근데 저는 캐디한테 짜증을 원래 잘 안 내는데 만약에 짜증 낼 때도 있어요. 있는데 그거는 하지 말라 했는데 계속 반복적으로 하면은 좀 짜증 나요. 예.
그건 당연히 짜증.
이렇게 하지 이렇게 안 해도 돼 하는데 계속 하면 이제 하지 말라고 이러면서 짜증 짜증 나. 근데 건우는 근데 잘했어요. 건우는 진짜 잘했어.
난 그냥 눈에 안 거슬리게 열심히 해야지.
근데 이거 건우는 진짜 열심히 했어. 그래서 내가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. 그러니까 나는 좀 그걸 쳐보셨지만 캐디가 뒤에 있는, 있으면 되게 짜증 나거든요.
어.
선수보다.
아, 뒤에 있으면.
선수 도착했는데 캐디 저 뒤에 있으면 좀 짜증 나요.
아.
아니 뭐 하는 거지 지금?
절대 안 그렇지.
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일 부 투어는 생각보다 빨리 쳐야 돼요. 가서 바로 치고 바로 치고 해야 되는데 그 시간이 너무 아깝고, 그리고 내가 기다리는 걸 별로 안 좋아했어. 성격이 급해가지고.
아, 진행이 좀 빨리빨리 원활하게 돼야 되는데.
그것도 그거고 내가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선수가 캐디를 기다리고 있으면 뭐 잘못됐는데 약간 이렇게 항상 앞에 있거나 같이 걷는 걸 좋아했는데 건우는 항상 그런 느낌이어가지고, 예, 뭐 잘 챙겨주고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되게 잘했어.
어, 것 같아요. 맞아요. 네. 아, 열...
진짜 열심히 했어.
물, 물 한 다섯 개씩 넣고 다녔어.
응, 응. 내가, 내가, 내가 진짜 왜냐면 나는 물을 어차피 세 홀에 하나씩, 세네 홀에 하나씩
혹시라도, 혹시라도 못할까 봐.
네.
있고 많이 안 마시니까 야 무거우니까 하나씩만 넣어 약간 이러거든요. 왜냐면 나는 캐디 배려를 은근 많이 해요.
네.
공도 딱 여섯 알만 넣고 짐 다 빼요 나는.
어.
무거우니까, 무거운 거 아니까. 그래서 물도 하나씩만 넣으면 맨날 다 넣고. 그것 때문에 욕 먹죠. 아, 쓸데없는 짓 좀 하지 말라고.
<laughs> 아, 쓸데없는 짓 자꾸 하니까.
왜 굳이, 예, 예. 그러니까 말 안 듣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뭐라 하는 거죠.
그것도 선수한테 영향이 있거든.
음.
열심히 하는 걸 보여줘야지 선수도 힘이
<laughs>
아, 아,
나.
아니 그, 그
아, 오히려 힘을 느끼는구나.
어.
근데 그때 잘했어요. 너가 그때 십육 년도였네. 너가 많이 몇 대가 어 십육 년도였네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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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때 잘했어요.
맞아.
그럼 열심히 한 영향을 좀 받으셨던 것 같아요.
아 당연하죠. 도, 건우 도움 많이 줬죠.
어.
맞아요. 아 근데 캐디 역할 진짜 중요해요. 저는 좋은 캐디를 만나본 적은 없는데 <laughs> 캐디 역할 중요해요.
<laughs> 계속 백매스 아니에요.
네.
어, 이제 질문은 끝났습니다. 인터뷰는 끝났고 어떻게 좀 질문 괜찮으셨어요?
아 네. 아 네, 좋았어요.
근데 우리 박프로 아까 많이 답답해하는 것 같던데 <laughs> 레슨할 때.
아 근데 그거는 근데 건우한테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여기 온 친구 다 똑같아요.
네.
너무 어려워요 처음에 하기에는.
어, 음.
그래서 그냥 만약에 진짜 원포인트 받으러 온 친구들한테는 웬만하면 그냥 셋업 얘기랑 별로 얘기 안 하고 좀 어느 정도 장기간 있어야 가능하지, 이렇게 한 번에 하면은 음.
네. 어, 근데 확실히 그럼 장기 컨텐츠로 이렇게.
에? 아 <laughs> 해도 돼요, 해도 돼요, 해도 돼요.
네.
네, 괜찮아요. 근데 너무 멀어가지고.
오케이. 아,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.
아 아닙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하러 가시죠. 제가 밥 사줄게요.
어, 예, 어, 아니 제가 사드리겠습니다.